가스, 가스, 가스. 감사합니다. 한, 아, 십, 한 오, 교수, 교, 교수님! 어, 십육 일 확정이죠? 아유, 예, 그렇구만요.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유, 항상 뭐 추진력 있으셔서 그냥 축하드립니다. 아무전화 또 드렸습니다. 하긴, 아유, 그날 또 모임이 세 개요. 그냥, 아유, 참. 원래 갈마, 갈, 갈마교회 가야지. 아, 이제 모임 살금살금 해야지, 이제. 에? 살금살금 또 나가서 또, 또 그럴 거 아니야. 또, 아유, 정육점 또 오픈하려고 또, 또 활동 시작하나 보다 이럴 거 아니야. 또, 아, 나 이 사람들. 에? 또, 또 사람들 그럴 거 아니야, 또. 그래, 아이, 참. 이거 눈치 보면서 못 살아. 그래. 아이, 이제. 응? 아니, 뭐, 목소리가 감기 걸리신 목소리인데요? 아, 강의 중이시구나. 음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아무튼 우리 김 교수님 보면 너무 좋아갖고 항상 내가 그냥, 어? 강아지가 되잖아, 이렇게. 어? 꼬리, 꼬리 흔들고 이렇게, 어? 이게, 어? 김라인이라고 들어봤어? 갈마교회 김라인, 김장로 라인, 어? 이제, 어, 자, <laughs> 역적 일 호야. <laughs> 퇴출 일 호. 갈, 어? 저, 저기, 어, 어, 저기 뭐야, 어? 어, 뭐야 저기, 어? 갈마교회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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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막 어떻게 막 나가라고 했으면 좋겠어. 아이고, 장집사는 좀 나가, 좀 딴 교회 좀 가, 드림교회를 가든가 막, 예? 아, 아, 그러면 내가 가야지 또. 아, 드림교회 너무 잘, 잘 해놓으셨더라고. 그 저기 교수님이 하신 거잖아요. 그, 그, 그 글자 드림교회 기도, 기도하는 뭐, 그거.
아, 역시. 아, 너무 좋더라고. 아니, 나는 그거 딱 그 림자 그 기도하는 모습이 딱 눈에 딱 처음에 딱 들어오더라고. 아, 예, 딱 들어오길래 아, 역시 김 교수님이 또 어? 어? 야, 역시 했구나. 왜냐면 나는 그 저기 그냥 그 그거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그냥 글자로 쓸까봐 딱 그랬는데 아, 의미를 정확하게 주셨더라고. 딱 보니까. 음, 어디 저 어, 갈, 갈마교회 옆 갈마축산, 저 우리 이현숙 사모님이 갈마축산 하지 말라는데 또 해야지. 갈마축산으로. 어? <laughs> 칼 빌리는 거 어때요? 어? 아, 이현숙 사모님이 그랬지. 어? 장수.